꽃마다 맛있는 꿀이 꿀샘에 가득. 꽃마다 달콤한 꿀이 꿀샘에 듬뿍. 벌붕이 애뾰족한 긴 입으로 추룹 추룹 꿀꺽 꿀꺽 꿀을 먹으면 입술에도 꽃가루, 노란 옷에도 꽃가루. 벌붕이는 바빠요. 정신없이 바빠요. 벌붕이는 바빠요. 황금색 꿀을 모으느라 정신없이 바빠요. 햇빛이 쨍쨍 꽃잎 이슬을 말리면 벌붕이 친구들이 붕붕 붕붕 꽃밭에 모여요. 벌붕이가 꿀벌들에게 춤을 추며 알려줬어요. 유치원, 정원 꽃밭, 예쁜 꽃 속에 맛있는 꿀들이 꼭꼭 숨어 있다는 걸 알려줬어요. 친구들 안녕. 벌붕이가 반갑다고 친구한테 손을 흔드네요. 안녕. 자, 오늘도 수업을 시작하면서 수업 진행을 위해 발표 순번을 정할 거예요. 가위, 바위, 보로 순번 정하는 건 아시죠? 친구들 순번이 정해졌나요?
벌붕이는 꽃밭에서 맛있는 꿀을 듬뿍 가득 먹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 맛있다는 말 잘 아시죠? 지금부터 순번에 맞춰서 내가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가며 발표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친구들의 발표가 끝나면 처음 친구부터 다시 왜 내가 맛있다고 한 것이 제일 맛있는 건지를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도록 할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꽃잎 이슬을 말리면 벌붕이는 친구들을 데리고 꽃밭으로 온다고 합니다. 벌붕이와 벌붕이 친구들 왜 꽃잎에 남아있는 이슬이 말라야만 꿀을 먹으러 꽃밭으로 올까요? 이번에는 맨 뒤 순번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발표하면 백 점이니까 마음대로 발표하시면 됩니다. 벌붕이는 꿀벌들끼리 약속한 춤을 추면서 달콤한 꿀이 어디에 많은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책이 어디에 꽂혀 있는지 춤을 추어 친구들에게 알려주세요. 이번에는 가장 먼저 손을 드는 친구부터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책이 어디에 꽂혀 있는지 알려줄 친구 손 번쩍 들어주세요.